국내 독자 기술과 미국 항공우주청, 즉 NASA의 기술을 한데 모은 달 궤도선이 내년 여름 우주로 향합니다. 이로써 한국은 명실상부한 국제 우주개발 일원으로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달 궤도선의 발사 예정일은 내년 8월입니다. 현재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인데 나사가 개발한 섀도캠이 추가로 장착됐다고 오늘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밝혔습니다. 나사의 섀도캠은 태양 광선이 닿지 않는 영구 음영지역을 촬영하는 장비입니다. 달의 남북극 지방에 있는 분화구 촬영도 가능합니다. 우리나라 달 궤도선 개발은 달 탐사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 2016년부터 시작됐습니다. 고해상도 카메라, 자기장 측정기 등 대부분 국내 기술로 개발된 장비가 탑재되지만 섀도캠은 미국이 제작해 제공했습니다. 과기부 관계자는 나사의 섀도캠 장착이 한미 간 달 탐사 협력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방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5월 한미 정상회담에서 합의한 유인 달 탐사 국제협력 프로젝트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의 후속 조치적 성격이 짙다는 설명입니다.
달 탐사 사업은 한미 간 상호 호혜적인 협력을 통해서 심우주 탐사 핵심 기술을 확보함과 동시에 향후 달 착륙선 개발 등 우주 탐사의 시발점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달 궤도선은 오는 10월 조립이 완료됩니다. 이후 환경시험과 최종 점검을 거쳐 내년 8월 스페이스X의 서비스로 발사됩니다. 발사 후에는 1년간 달 탐사 임무를 수행하며 우주 탐사 기반 기술을 확보하게 됩니다. 또한 이번에 장착한 섀도캠을 통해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2024년 달 유인 착륙 후보지를 대상으로 물이나 자원이 존재하는지를 파악하고 지형학적 특성을 측정할 예정입니다. 뉴스토마토 김진양입니다.